2월 행사 스마트폰 안내. 이번 영상은 온라인 채널 기준이기에 오프라인 매장과는 가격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키즈폰. 현재 최신 키즈폰들은 전통신사 모두 저렴합니다. 신규 가입 기준 높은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 덕에 기계값을 무료로 개통하실 수 있으시고, 거기에 추가 사은품으로 현금 캐시백도 다음과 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갤럭시 S24. 갤럭시 S24는 3달 전부터 KT 이동 시 가장 높은 공시지원금과 전환지원금, 그리고 추가 보조금 덕에 할부원금을 무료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갤럭시 S25. 갤럭시 S25는 LG통신사 이동 조건, 추가 보조금이 가장 높습니다. 일반 모델 기준으로 출고가격 115만원에서 50만원가량의 추가 할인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시지원금이 타 모델 대비 낮은 편인데요. 그렇기에 약정 혜택은 공시지원금이 아닌 혜택이 훨씬 큰 선택 약정으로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갤럭시 Z 플립 5, 6. KT통신사로 이동하는 게 현재 가장 높은 공시지원금 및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5의 경우엔 추가 보조금이 매우 높아서 기계값 무료 개통은 물론 현금 캐시백도 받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아이폰 15와 15 프로는 KT통신사로 이동하시는 게 3사 통신사 중 가장 높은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으시고, 아이폰16, 16 프로는 LG통신사로 이동 시 3사 통신사 중 가장 높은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 통신사에서 핸드폰을 개통하는 경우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서 가장 인기 많은 유형만 준비해봤는데요. 만약 다른 유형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고정 댓글에 태그된 상담 채널을 통해 문의 주시면 도움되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통법폐지 관련, 올해 7월부터 단통법이 사라지면서 공시지원금도 함께 사라지죠. 그렇기에 공시지원금을 받고 핸드폰 개통 희망하시던 분들은 전에 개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했던 영상이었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번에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